부모가 이제 자녀를 가르칠 때 중요한 게 이겁니다. 관계가 나빠지지 않게 해야 됩니다. 개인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자기 감정에 못 이겨갖고 넌 이런 것도 몰라?
음. 맞아요, 맞아요.
최악이죠.
예.
넌 지난번에 이거 했잖아? 차악입니다, 이건. 뭐 이런 걸 자꾸 얘기를 하면 하기 싫어져요.
네. 선생님 노하우도 많이 알려주셨더라고요. 전 다 봤거든요. 예, 그래서 예, 독해 지금 문법, 어휘, speaking 다 나눠주셨더라고요.
아, 그랬어요? <laughs> 네. 우리 편집장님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laughs> 전 다 봤어요. 다 봤어요.
<laughs> 네.
혹시 조금 더 '아, 이 부분은 좀 많은 분들한테 나누고 싶다.'
네.
이런 교육법이 있으시다면요.
네. 문법은 꼭 해야 됩니다.
아, 네.
예, 문법은 꼭 해야 되는데 문법은 규칙입니다.
네.
그래서 그 규칙에 대한 원리적 이해, 그리고 그 이해를 돕는 영어, 정말 영어다운, 그러니까 그 예문을 그대로 가져다가 말을 하거나 글을 썼을 때 원어민이 그걸 듣거나 읽었을 때 전혀 이상하다는 생각이 안 드는 그런 영어다운 예문을 가지고 잘 습득을 하는 정도, 그러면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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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거를 하고 난 다음에 사실은 이제 그 다음에는 새로운 걸 배우는 것이 아니라 집중적인 드릴을 해야 되죠. 연습을.
음.
예전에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하면 된다 하고 학생들한테 제시를 했었지만 학생들을 탓하는 게 아니라 탓하면 안 되는 게 점점점 스스로 뭔가 찾아서 하기가 힘든 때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음.
그리고 애들은 페이퍼로 된 거를 읽는 것보다도 그 컴퓨터 화면상을 통해서 또 마우스와 키보드를 통해서 뭔가를 사용하는 게 더 수월해지고 있고, 문법이든 구문이든 뭔가를 이제 배웠으면 이제 좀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이걸 해야 된다는 당위성만 던져줄 것이 아니라 그 학습자의 개별적인 성취도에 맞게 어떤 걸 배운 것에 대해서 적용하는 문제를 풀었는데 틀렸다.
네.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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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럼 그 틀린 것에 대해서 사실 우리 어릴 때 우리가 학습자 입장에서도 항상 오답 노트를 만들어라 이런 얘기 했잖아요.
어. 네네. 맞아요. 네네.
근데 이제 오답 원인까지 규명을 해서 그러면 이 오답 원인에 대해서 다시 드릴을 시키자. 네, 그러니까 이런 학습 툴이 필요하다고 해서 그거를 뭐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걸쳐서 그거를 만들어냈어요.
아, 네네네. 음음. 음. 음.
뭐 이제 완성도 100%라는 건 사실 존재할 수 없으니까 계속 끊임없이 뭔가, 네, 그렇죠.
음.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더 할 수 있게요.
네,
사실 요즘에 많은 친구들이 너무 수동적이거든요.
네네,
수동적 학습에서 가장 큰 단점이 이렇게 주어지는 것만 하다 보니까 뭐가 정말 이 친구한테 부족한지를 테스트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네, 그렇죠. 학습 성취도에 대한 평가잖아요. 학습 성취도에 대한 평가인데 거기서 만약에 부족한 점이 발견이 됐다고 한다면 시험의 가장 중요한 의의는 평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점을, 그러면 마친 부분은 일단 아는 걸로 우리가 밀어놓을 수 있는 거고, 틀린 부분에 있어서는 실수를 해서 틀렸던 아니면 뭔가를 몰라서 틀렸던 분명히 이건 취약한 거기 때문에 그거를 집중적으로 보완을 하는 이게 바로 metacognition의 학습이죠.
네. 예예. 예. 보완해야죠. 그렇게 해도 되겠죠? 예예. 예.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어쨌든 문법이든 구문이든 이렇게 학습을 뭔가를 일방적으로 배우는 건 최소화해야 됩니다.
음.
이를테면 수능 어법을 하나의 교재로 하나의 과정을 배우는데 만약에 틀렸다, 시험을 봤는데 모의고사를 봤는데 틀렸다 그러면 또 다시 다른 선생님한테 와서 다른 교재를 이렇게 학습하는 건 정말 어리석은 일이거든요.
네네. 네. 어.
그럼 왜 틀렸는지에 대한 원인을 규명해서 그렇죠.
그 놓친 거를.
그 부분만 보완을 해줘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독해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영어로 글을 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글을 쓸 때에 뭐 아주 거창하지 않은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음.
두괄식으로 쓰라는 게 원칙이고, 그리고 두괄식으로 뭔가 말하고자 하는 바 메인 아이디어를 제시를 했으면 그거를 반드시 예를 들던 예시를 하던 부연을 하던 또 상술, 상세한 서술을 하던 뒷받침을 해줘야죠.
음. 네. 네네. 음음. 음음음.
그리고 이제 좀 더 정확하게 하자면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반복 진술, 재진술을 하면서 본인이 메인 아이디어를 제시했던 것을 표현을 바꿔서 다시 제시를 하는, 이게 영어 글쓰기의 가장 단순한 원칙이거든요.
음. 네네. 예. 네.
그럼 영어의 글 읽기의 원칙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네, 그런 원칙에 입각해서 쓰여진 글을 읽는 건, 아 그러면 두괄식 혹은 양괄식으로 필자의 이 명확한 메인 아이디어가 등장했을 거고, 그 다음 이 중간 부분에 있는 부분들은 네, 이거 학습자가 봤을 때 아, 이건 보충 설명을 하고 있는 거구나.
어 그렇네요. 어. 예. 부연이 있겠구나. 음음음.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이분법적으로 어떤 글을 읽는 원칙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글을 내가 막고 품겠다, 이런 의미로 전부 다 읽어버리면 안 되고, 네, 그리고 이제 EBS 연계 출제가 사실상 끝나고 난 이후로 지금 2022학년도, 23학년도 수능에서 많은 학생들이 시간 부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예예. 예. 중간에 포기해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어떤 수능 독해에 대해 이 본질에 맞는 그런 학습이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모든 문장을 다 똑같은 비중을 두고 있는 거죠.
음. 그렇겠네요. 어.
예, 근데 그거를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예, 출제자의 의도에 맞게 필요한 핵심만 간추려서 잘 읽어낼 수 있는, 그리고 또 아, 이런 식으로 글이 시작을 했으면 야, 이건 구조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으니까 해결책이 나올 것이고, 그리고 어휘에 있어서 마찬가지인 게 수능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절대평가로 넘어가면서 지문 밑에 그 주석으로 어휘 그 달리는 게 좀 양이 늘어났어요.
음음. 음음. 음. 네. 네네. 어 맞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서 이제 학생들이 이런 생각을, 야, 이제 뭐, 예, 웬만한 건 다 뜻 주는구나.
웬만한 건 달리는구나. 예예.
하지만 실제 그렇게 주석으로 달려지지 않는 고등학교 교육과정을 한참 벗어나는 고난도 어휘가 상당히 많이 지문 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거를 출제할 때 출제자나 또 검토자들이 그런 수험생들을 그 뭐 골탕 먹이려고 그러느냐?
음음. 음음.
아니죠. 이건 설령 고등학교 교육과정을 벗어난다 할지라도 앞뒤 문맥, context를 통해서 추론이 가능하다면 뜻을 주지 않습니다.
음.
당장 수능 원년 94년도부터 osteoporosis라고 그냥 듣기만 해도 좀 무시무시하잖아요.
네. 어. 예예예.
골다공증이에요.
너무 낯설어요.
골다공증. 그쵸?
네네.
우리말로도 사실 골다공증 개념이 안 올 수가 있는데 주석을 달아주지 않았었어요.
어, 그랬었어요?
왜냐하면 그 단어가 그 있는 문맥에서 사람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뼈의 밀도와 중량이 줄어들면서 뼈가 약해지는 거.
오. 예. 추론이 가능해서요?
예, 그렇죠. 아, 그러면 골다공증이라는 우리말 딱 어휘 표현이 정확하게 오지 않더라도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알 수 있잖아요.
아. 음음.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수능 딱 원년부터 그런 뜻을 주지 않았었어요.
음.
그리고 가장 최근에 수능에 이르러서도 상당히 어려운 그런 어휘가 나왔지만 문맥을 통해서 충분히 알 수 있는 건 뜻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시사해 주는 바가 뭐냐면 모든 영어, 그러니까 가능한 한 많은 영어 단어 어휘를 알고 있어야 되겠지만 절대로 빠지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고 한다면 문맥으로 어휘를 추론하는 능력.
네. 예. 예. 네. 음. 음.
그리고 추론하기 이전에 제가 독해하고도 지금 연결이 되는데 정말 중요한 거는 메인 아이디어, 대의 파악이 되겠죠.
네네. 네네.
그 대의를 전달하기 위해서 뒷받침해주는 문장이 있는데 모르는 어휘가 들어가 있다던가 아니면 문장이 막 길어서 해석이 아무리 읽어도 막히고 꼬이고 이런 경우가 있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예. 예.
과감히 넘어가면 됩니다.
그렇네요.
왜냐면 대의가 이의가 됐으니까.
예예. 그건 부연일 뿐이니까.
그쵸? 근데 어설픈 완벽주의, 반드시 저는 지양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죠.
아. 네. 선생님 거기서 멈추잖아요, 계속 그거 읽으려고.
네.
네.
그 부모님들한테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애가 이제 영어 독서가 중요하다고 그래서 책 읽기를 시킬 때 가장 최악이 이겁니다.
음음. 음.
애가 그냥 쭉쭉 즐기면서 페이지를 넘어가고 있는데 부모 입장에서 보면 미심쩍거든요.
네. 확인 예예예.
다 읽었다고 해서 책을 딱 덮으면 이리 와봐. 그리고 아무데나 막 펴요.
음음.
그리고서는 아무거나 딱 집어요. 너 이거 단어 뜻이 뭐야? 이게 가장 worst of the worst입니다.
어.
영어 어휘라는 것은 절대 그렇죠.
즐기고 있는데 이거를.
외로운 섬처럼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 맥락에서 그냥 애는 그냥 스토리를 계속 쫓아오고 있었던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이제 아주 초급 수준의 챕터 북이라고 한다면 모르는 그 단어나 문장, 이해가 안 되는 문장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림 보고 이해할 수 있잖아요.
음음. 그렇죠. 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챕터 북인데 거기는 모든 거를 다 완벽하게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예.
왜? 부모 본인이 학습을 할 때 암호 해독하듯이 그렇게 공부를 했으니까 그렇게 된다고.
그렇게 인식을 해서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이거 꼭 강조하고 싶어요.
부모님의 선입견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선생님.
아유, 정말 많죠.
예.
특히 이제 아마 그것도 궁금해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네.
엄마표영어, 아빠표영어.
맞아요.
궁금하시죠?
특히 부모님들이 영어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든 내가 못했던 걸 아이한테는 채워주고 싶어 하는 굉장히 그런 마음이 크셔서 새해 영어 학습부터 계획을 세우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네. <laughs> 네.
유초등 때 특히 더.
그쵸.
예예.
네. 그리고 이제 엄마표영어, 아빠표 영어로 성공한 사례들도 이렇게 나타나니까 그럼 나도 해볼 수 있겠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 아는 것과 가르치는 것은 전혀 별개라는 거.
많이 나오죠. 예예. 네네. 음.
그리고 저처럼 영어 가르치면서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은 사람도 제 아들 붙들어 놓고 가르치기가 무지하게 힘들다는 거.
네네. <laughs> 네네.
그래서 일단 부모가 이제 자녀를 가르칠 때 첫 번째가 중요한 게 이겁니다. 관계가 나빠지지 않게 해야 됩니다.
음.
근데 부모가 하다가 사람이 개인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자기 감정에 못 이겨갖고 넌 이런 것도 몰라?
음. 맞아요, 맞아요.
최악이죠.
예.
넌 지난번에 이거 했잖아? 차악입니다, 이건. 뭐 이런 걸 자꾸 얘기를 하면 하기 싫어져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절대 권위주의적 부모는 성공하지 못합니다.
음.
자식이 자기한테 대한 리스펙가 없을 때 막 분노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예.
그건 100% 부모 책임입니다.
예.
부모가 자녀한테 가장 분노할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자식에게서 자신의 모습을 봤을 때라고 합니다.
네.
그때 가장 분노한대요.
아 네네.
그러니까 자신의 별로 좋지 않은 모습을 봤을 때가 되겠죠.
맞아요. 예. 그럴 것 같아요.
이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말하면서 참 자식한테 바닥을 드러냈던 경우도 솔직히 여러 번 있었지만 그때마다 반성을 하는 거죠.
음. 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아이를 동등한 인격체로 존중을 해줘야 아이가 제대로 건강한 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우리 지금 영어 교육 얘기하고 있으니까 한번 얘기를 해보죠.
음음. 음음.
영어를 정말 잘한다는 게 뭘까요? 소통 능력입니다.
그렇죠.
신입사원들 뽑을 때 영어권 국가에서 자격 요건으로 절대로 빠지지 않는 게 커뮤니케이션 스킬입니다.
예.
그렇죠?
어.
의사소통 능력이 되겠죠?
네네.
그러면 의사소통 능력이 되려면 지극히 어떠한 것에도 트라우마가 없어야 되고, 그러니까 가능한 한 좀 행복한 그런 환경에서 살아온 이런 것들이 합쳐져야지 1차적으로 부모하고의 관계에서부터 틀어지고 부모에 대한 리스펙가 훼손되고, 그리고 성격적으로 뭔가 응어리가 지고, 이렇게 되면 그 아이가 제가 좀 격한 말로 나불나불 잘한다고 해도 그것이 진정한 소통력이 될 수 있겠습니까?
음. 예. 예. 음음. 음. 잘한다 해도. 예.
자녀를 데리고 엄마표 영어, 아빠표 영어를 하시겠다고 한다면 그 점 먼저 꼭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걸 결정하셔야 됩니다.
네.
내가 내 아이를 티칭을 할 것이냐 아니면 코칭을 할 것이냐.
예. 그럼 선생님은 그 아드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네.
가르치셨어요?
가르쳤죠. 근데 <laughs> 별로 성과가 별로 좋지 않았죠.
가르치셨어요? 성과는 없었다. 네네.
없진 않았죠. <laughs> 별로 좋지 않았죠. <laughs> 아니 왜냐 하다가 보면 사이가 나빠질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아, 좋지 않은 걸로 정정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저는 역사 덕후기 때문에 뭐 한국사, 뭐 세계사, 뭐 동아시아사 뭐 이런 것까지 두루두루 그냥 취미 삼아 많은 책을 읽고 또 유튜브도 막 그런 거 보면서 잘 알고 있지만, 얘가 이제 뭔가 지난번에 무슨 2차 대전의 발발 원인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그거를 제 상식 수준에선 얘기를 했지만 그거를 막 전후 배경까지 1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할 때까지의 그런 어떤 서유럽의 상황에 대해서 쭉 다 설명을 해주려고 하니까 턱턱턱 막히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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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네네.
그게 지금 시사하는 바가 뭐냐면 애한테 그걸 설명해 주기 위해서 또 저는 2시간 동안 열심히 인터넷 자료 수집하고 제가 막 메모를 한 다음에 이리 와봐 하면서 그걸 스토리텔링으로 풀어줬는데 뭔가를 가르친다는 건 본인이 아는 거하고 별개라는 걸 계속 강조하기 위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셨어요? 그만큼 노력이 필요한 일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 정도의 어떤 시간과 노력 이런 거를, 그리고 또 자녀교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교육학적으로 뭡니까?
아. 예예. 예예.
일관성입니다.
어.
일관성과 지속성을 가지고 할 수 없다고 한다면 그냥 티칭하지 않겠다라고 딱 정해야 되고 그 대신 코칭을 하겠다.
예. 코칭으로.
네, 코칭을 하는 것도 상당한 노력이 필요하죠.
노력이 필요해요. 예.
제일 중요한 노력은 뭔지 아십니까? 인내심입니다.
맞아요.
네,
예예. 아이 보면 뭐라도 막 빨리 해 주고 싶은데 그걸 참아야 되잖아요.
참아야죠. 부모가 자녀한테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말.
네.
넌 도대체 누굴 닮아서 그러니? 그러지 마세요. 누굴 닮았겠습니까?
음.
아주 이 우리 유전의 법칙은 정말 신묘한 것이기 때문에 당신을 닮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절대 너 누굴 닮아서 그러냐 하지 마시고 제일 중요한 거 관심과 흥미, 그리고 알아서 잘할 수 있게끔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는 거, 자, 이런 거를 할 수 없다고 한다면 코칭도 하지 말아야 되고요.
네. 음음. 음. 어.
그냥 발품 팔아서 좋은 그냥 사교육기관에 맡기시던가 해야 되는 거고, 엄마표 영어, 아빠표 영어로 성공하신 분들이 쓴 책이나 뭐 블로그나 이런 거 저도 많이 봤거든요.
선생님. 음음. 네.
예.
어떻게 보셨어요, 선생님? 보시면서?
보면서 느낀 건, 아, 난 이렇게 못한다죠.
네.
뭐 지금 일도 해야 되고 또 나의 생활도 있고 한데 이런 정도로 헌신적으로까지는 난 못한다.
맞아요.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범위까지만 하고 그 이상은 하지 않았었어요.
음.
뭐 가령 이런 거 있잖아요. 항상 대학 입시가 끝나고 나면 뭐 수석 만점자들이 뭐 그렇죠.
예. 예, 올해도 많이 나왔어요. 예 예.
공부 방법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예예.
근데 나도 그렇게 하면 될까요?
예.
그건 아니죠.
아니죠.
<laughs> 달라요 다. 그러면 이제 엄마표 영어, 아빠표 영어를 성공하신 분들의 그 성공 사례를 우리는 쫓아가고 싶어요.
음.
하지만 그게 나와 내 아이의 상황과 형편 이것에 맞는지 진지한 고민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맹목적으로 어떤 성공 사례를 추종하는 건 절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학원에 뭔가 보낼 때도 자식 입장에서 보면 엄친아가 되겠죠.
예예.
엄친아가 이러이러해서 성공을 했다 하지만 내 자식을 돌아봐야 합니다. 그 학원에 그 선생님한테 어떤 공부를 해서 성공을 했는지 배경까지 확인을 하고, 그렇죠.
예. 히스토리는 알기가 어렵죠.
아니 근데 좋다는 걸 그냥 무조건 그냥 내 아이를 들이밀면 역효과를 초래한다는 걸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맞아요. 예. 네.
네.
끝으로 혹시 못다한 말씀 포함해서 새해를 맞아서 영어 학습 놓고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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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내적 동기입니다. 그 추상적인 것처럼 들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결국 내 아이가 스스로 뭔가를 자기 주도 학습을 해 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 아이에게 어떠한 내적 동기가 필요할지는 반드시 부모님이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거를 그냥 좋다고 해서 무조건 아이한테 넘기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우리가 열심이란 말이 한자어로 뜨거운 마음 아닙니까? 뜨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게끔 모든 어떤 배경과 환경 이런 거를 만들어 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거듭 강조해 드리면 영어라는 언어를 잘하는 건 소통 능력을 확실하게 갖추는 것이고, 그런 진정한 소통 능력이라는 것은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 또 정신적인 어떤 이 트라우마가 없는 이런 것에서 진정한 이 소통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 거니까, 자, 우리 새해에 그런 고민부터 시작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세부적인 강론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오늘 김기훈 선생님 말씀이 많은 분들께 귀한 조언이 됐을 것 같습니다. 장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